미리 예약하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차량을 타고 서울까지 갈 수 있는 광역 콜버스가 빠르면 오는 8월부터 운행에 들어갑니다.
광주시와 파주시 등 경기지역 6개 지역에 도입됩니다. 오용석기잡니다.
예약 시간에 맞춰 나가기 때문에 차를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경유하는 정류장 수가 적어서 도착 장소까지 가는 시간도 줄일 수가 있다. 서울로 출퇴근하는 경기도 주민들을 위해서 수요응답형 광역교통 서비스의 하나로 콜버스가 오는 8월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해당 지역은 광주시와 파주시 등 모두 6개 자치단체입니다. 지난 14일 경기도와 국토교통부는 관련 자치단체장들과 함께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서 광주시 등 6개 시범운영 자치단체는 운수사 선정을 비롯해 콜버스의 운행 전반을 담당하게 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이를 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GTX라든지 또 수요응답형 근거리 버스 이런 부분들을 많이.
광역 콜버스 차량은 오는 8월부터 각 지역당 3대씩 순차적으로 운행에 나섭니다. 광주시의 경우 신현동에서 출발해 양재역까지 운행되며 파주시의 경우엔 운정지구에서부터 서울 마포 상암 DMC까지 콜버스가 다니게 됩니다.
또 지하철 8호선 연장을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 진짜 늦어지고 있는 그런 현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점에서 해당 지역 출퇴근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카카오티 앱을 통해서 예약과 장소, 시간 확인은 물론 요금 결제도 할 수 있고 기존 광역버스와 같은 2,800원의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주간 또는 월간 단위로 100% 사전 예약을 통해 운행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